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고영 주가 브리핑을 할 건데, 와, 고영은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그죠? 오늘 또 상승했습니다. 중요한 게 오늘 또 상승을 했는데 수급 주체가 또 누군지 알아요? 기관이에요, 기관. 야, 얘가 지금 어제도 35만 주 매수, 오늘도 39만 주 매수, 그 전에도 23만 주 매수, 지금 연달아서 몇십만 주씩 계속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쵸? 얘가 매수를 시작한 날짜가 지금 딱 보면 눈에 띄는 거 보이세요? 이게 빨간 색깔의 기관 보유 수량을 제가 표시를 해놓은 건데 여기, 그쵸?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요. 한마디로 이 최저점 찍었던 이 박스권, 여기서부터 얘가 매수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쵸? 여기 보면은 제가 선 하나 그어 볼게요. 눈에 띄게 딱 보면은 달라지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딱 이거 봤을 때 이 기관 매수 수량이 아예 없다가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부터 박스권 등락을 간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펌핑이 될 때 기관 매수세가 확연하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얘가 지금 누적된 매수 수량이 지금 거의 500만 주예요. 500만 주. 그쵸? 얘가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날짜가 대략적으로 그때가 11월 13일 정도였거든요. 이 저점이 찍혔던 날짜가. 그쵸? 이때부터 얘가 물량이 거의 없었어요. 뭐 누적된 순매수세가 3만 주 정도밖에 없었는데 이거는 뭐 갑자기 막 10만 주, 20만 주, 30만 주, 40만 주, 50만 주, 60만 주, 70만 주 마구잡이로 계속 올려요. 그러더니 지금은 몇만 주? 500만 주까지 갔습니다. 와, 진짜 도른 것 같아요. 이 기관의 매수세가. 그쵸? 얘가 유일하게 펌핑이 됐던 시기가 있거든요. 보면은 여기 180만 주에서 340만 주 갈 때, 이게 1월 21일에서 1월 22일로 넘어갈 때입니다. 그쵸? 이때 이 주식을 한 번에 대량으로 매집을 했는데 주가가 그때 언제였어요? 21일에서 22일이면. 그쵸? 여기서 이렇게 주가를 올릴 때, 그쵸? 미친듯이 매집을 하면서 올렸어요. 그쵸? 지금 얘가 물량을 안 빼고 있다라는 거죠. 물량을 안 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일단은 얘가 고점 매도에 관련된 우리가 신호를 어떤 걸로 체크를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필요 없어요. 그냥 기관 매도로 일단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쵸? 우리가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해야 된다. 그때는 언제? 기관의 매도세가 어느 정도 조금 많이 나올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은 주가가 뭐 기관이 뭐 마이너스 6만 8천 주, 5천 주 이럴 때는 매도하면 안 되죠. 이거는 뭐 말 그대로 잠깐 페이크잖아요. 근데 얘네가 조금 의미 있게, 그쵸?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뭐 30만 주대 아니면 뭐 20만 주대 이게 거의 조금 막 연달아서 계속 매도가 나온다. 그쵸? 아니면 이러한 물량들이 한 번에 합쳐져서 뭐 마이너스 뭐 80만 주, 90만 주, 그쵸? 뭐 그런 식으로 매도가 나온다. 그러면 우리가 그때 어느 정도 매도 신호로 한번 참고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중요한 거는 얘가 여기 윗꼬리 달리면서 빠지는 구간, 여기 윗꼬리 달리면서 빠지는 구간. 한마디로 얘가 이러한 구간에서 지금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했던 거거든요, 기관들이. 근데 그러한 물량들을 차익 실현하는 척 하다니 지금 또 받고 올린 거예요. 또 받고 올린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때 터졌던 거래량이 얼마였죠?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이때 터졌던 거래량이 지금 보시면 1000만 주. 이때 터졌던 거래량이 지금 거의 390만 주. 그쵸? 그러면 얘가 1000만 터졌어. 이때는 얘가 일부 차익 실현한 거 맞아요. 근데 그러한 물량들을 아래에서 받습니다. 아래에서 받고 올려요. 그쵸? 또 위에서 똑같은 구간에서 매물 테스트 해봐. 또 아래에서 받고 올려. 그리고 이 부분들은 매물 소화를 하고 이제 어떻게 되는 상황? 완전히 돌파되는 흐름이 옵니다. 그쵸? 이거 뭐야? 더 하겠다는 거예요. 고영이 오늘 투자 경고 딱지를 달았나요? 오늘도 투자 경고 딱지를 안 달았어요, 지금. 그쵸? 얘가 투자 경고에 관련된 투자 경고를 해제하기 위한 최초 판단일이 언제였죠? 2월 12일이야. 근데 2월 12일 날 투자 경고 해제 안 했죠. 어제도 투자 경고, 그쵸? 어제였잖아요, 어제. 투자 경고 해제 안 했죠. 오늘 뭐예요? 투자 경고 해제 안 했어요, 오늘도. 그쵸? 오늘 보면은 이 세 가지가 모두 해당이 안 돼야 되는데 제가 일단 2번만 보라고 했죠. 그쵸? 그럼 2번이면 원래 기준 판단일이 1월 16일이잖아요. 하루가 밀려. 그럼 1월 17일이야. 9,400원. 그러면 우리가 9,400원 곱하기 2 얼마예요? 18,800원. 근데 오늘 주가가 만약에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려면 18,800원 밑으로 일단 빼야 되거든요, 무조건. 근데 이 가격을 넘겼어요. 그러면 모두 해당되지 않는 거에서 이미 이 19,880원, 18,800원을 넘기는 게 해당이 됐기 때문에 오늘도 투자 경고 해제가 안 됩니다. 근데 제가 이거에 관련된 부분들은 언제 해제가 된다고 얘기했죠? 제가 내일 해제가 된다고 얘기했어요. 이거를 제가 2월 3일부터 얘기했습니다. 벌써 10일이 지났죠? 자, 2월 3일 날 영상 한 번 더 볼게요. 왜? 내일 투자 경고 해제가 얼마 이하로 되면서 빠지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체크 한번 해볼게요. 그 잠깐 변동이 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집중을 하세요. 자, 볼게요. 일단 제가 얘기했어요. 언제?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목요일이죠. 그쵸? 제가 목금 사이에 보세요. 목금 사이에 18,300원을 넘겨서 2만원대까지 갔다. 그러면 자, 18,300원 넘겨서 오늘 결과적으로 2만원대 찍었습니다. 19,950원. 50원이 모자라긴 하지만 어쨌든 2만원 근처 찍었어요. 뭐라고 합니까? 2월 12일에는 투자 경고를 해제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2월 12일 맞춰서 주가가 하락 조정 나오겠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얘기하죠. 2월 12일 맞춰서 주가 하락 조정 나오겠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결과적으로 2월 10일 날 해제 안 되고 뭐야? 주가 상승 나왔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그냥 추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2월 14일 날 해제가 될 거예요. 그죠? 왜 그러냐면 2월 14일 날 해제가 되려면 하루 24,440원은 자, 계산해 놓은 게 있어요. 24,440원. 이거 잠깐 적어 놓을게요. 24,440원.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 내일 정도의 투자 경고를 해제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흐름이 나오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이게 좀 중요한데, 자, 봐봐요. 예를 들어서 내일 페이크가 나올 수 있어요. 페이크. 이 페이크에 속지 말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떠한 페이크가 나올 수 있냐면 내일 투자 경고를 해제를 해야 돼. 그러면 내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내일 그러면 24,440원까지만 안 가면 되는구나. 24,000원까지만 안 가면 되는 거구나. 그러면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겠지? 맞아요? 아니에요? 틀렸어요. 왜? 3번 때문에. 3번이 뭔데요? 판단일의 종가가 최근 15일 최고가야. 그 말은 뭐야? 현재 최고가가 얼만데 오늘 종가가 얼만데 19,880원. 이게 지금 3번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내일 투자 경고를 해제를 한다고 해. 그럼 뭐야? 19,880원. 오늘 종가보다 살짝 아래로 눌려야 돼요. 호가창 한 개든 두 개든. 이해 가시죠? 그래서 내일 약간 살짝 음봉이 나올 수 있어요. 내일 음봉이 나오는데 그 음봉에 거래량이 많이 동반이 안 됐다. 그리고 그 음봉 몸통이 길지 않다. 그럼 그거는 뭐예요? 말 그대로 투자 경고를 해제하기 위해서 뭐다? 페이크를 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2월 14일 날 음봉이 나왔을 때 음봉에 관련된 몸통 길이 그리고 거기에 받쳐진 거래량, 그쵸? 그거를 체크하면 돼요. 음봉이 나왔다고 해서 추세가 깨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고를 해제하기 위해서 일부러 오늘 종가 아래로 빼는 거예요. 왜? 최근 15일 종가 중 최고가 밑으로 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예요. 이해 가시죠? 매도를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된다는 거야. 두 번째, 일단은 내일도 투자 경고 해제를 안 할 수가 있어. 왜? 오늘 종가보다 가격을 올리면 투자 경고가 어떻게 해제가 안 되거든. 그러면 반대예요. 내일 같은 경우는 오히려 뭐야? 주가 펌핑이 나와야 됩니다. 애매하게 상승할 바에야 그냥 화끈하게 펌핑이 나와야 돼. 왜? 그 가격이 최고가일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내일 만약에 주가가 반대로 펌핑이 나와. 내일 주가가 펌핑이 나오죠. 그러면 지금 19,880원이죠. 지금 얘가 저항 매물대가 강한 구간이 제가 어디라 그랬죠? 여기라 그랬어요. 그쵸? 이러한 자리들을 선을 그어보면 어디서부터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했어. 그래서 내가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 있잖아. 뭐 21,000원까지 갈 거라고. 그쵸? 이 고가 얼마다? 24,000원이야. 그러면 내일 만약에 지금 19,880원이죠. 그러면 19,880, 24,000원, 20%야. 그럼 뭐야? 내일 만약에 20%대 파동이 나와. 내일 20%대 파동이 나와서 만약에 24,000원 가격 그 전후 언저리를 찍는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내일 만약에 20%대 파동이 나오면서 24,000원 전후에 언저리를 찍는다. 이때는 그냥 일단 매도를 때립니다. 절반 매도 필요 없어요. 그냥 전량 매도 때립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다시 뭘 준비해? 재매수를 준비할 거예요. 차익 실현 시원하게 한 다음에 다시 싸게 사겠다고. 이해 가시죠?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 만약에 내일 주가가 음봉이 떨어져. 음봉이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많지 않아. 심지어 단기 추세 5일선도 이탈을 안 했어. 그러면 그냥 보유를 합니다.
이해 가시죠? 그리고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야. 그냥 상승이 나왔는데 상승이 애매하게 나왔어. 그러면 실시간 대응으로 갈게요. 내일 주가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투경을 내일 해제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주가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주가 파동이 상승이 얼마큼 나오고 하락이 얼마큼 나오냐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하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내일이 진짜 핵심, important key예요. 중요한 키. 한 번도 빠짐없이 010-3212-5248, 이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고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내일 고점 매도를 하기 위한 혹은 내일 보유를 하기 위한 그거에 관련된 타점을 무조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쵸? 내일 정말 매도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내일 매도를 안 하고 보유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거에 관련해서 제가 시나리오 1번과 시나리오 2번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어쨌든 내일 장중 실시간 대응을 해야 돼. 그쵸? 제가 항상 영상을 장 끝나고 올리죠. 제가 오늘 내가 이거 구독자분들이 그런 말들을 해요. 영상을 장중에 찍어줄 수 없겠냐. 그리고 제가 오늘 장중에 찍었어요. 그쵸? 장중에 찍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말을 들으면 안 되는데 말을 들었어. 장중에 찍었는데 보세요. 보세요. 장중에 찍었어. 장중에 찍은 것들이 자 봐봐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장중에 내가 찍었어. 삼성전자, 전진건설로봇, SG, 뭐 한화오션, HLB 다 장중에 찍었거든 일부러. 조회수 봐봐. 8회, 12회, 16회, 24회. 장중에 찍으면 조회수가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래갖고 내가 장중에 찍어도 장중에 영상을 안 올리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다 직장 일을 하고 있지 누가 유튜브를 보고 있어. 근데 조회수 안 나왔어. 오늘 이거 거의 한 몇 시간 동안 찍은 거거든요. 지금. 다 안 나왔어. 구독자분들이 하도 장중에 찍어달라고 해서 찍었다가 장중에 올렸다가. 그래갖고 제가 장중에 찍어도 장 끝나고 올리는 게 그것 때문에 올리는 거야. 나는 유튜브를 무료로 찍잖아요. 지금. 조회수나 구독자 올리려고. 근데 이거를 장중에 찍었어. 그럼 뭐야? 나는 오늘 하루 그냥 날린 거야. 그래서 제가 맨날 장 끝나고 저녁 때쯤에 영상을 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해를 해주세요. 대신에 제가 장중 문자를 보내드리잖아요. 고점 매도를 해야 될 때, 보유를 해야 될 때, 그쵸? 그래갖고 오늘 고영 같은 경우도 내일 제가 문자를 먼저 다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장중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근데 업로드는 또 저녁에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고점 매도를 얼마에 해야 되는지, 내일 보유를 해야 되는지 그러한 부분들 제가 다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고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한 번도 빠짐없이 010-3212-5248로 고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반드시 이 고영에 관련된 대응들을 받으시고, 그리고 이 삼성전자나 제가 HLB를 하도 물어보시는 많은 분들이 많아서 영상을 찍어서 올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삼성이나 HLB를 가지고 있다면 그 영상들 오늘 올린 거 참고를 하시고, 제가 이 고점 매도를 어떻게 말씀드릴 건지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하이젠 RNA 이게 주가가 50,900원 찍었죠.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언제 찍었어요? 이 날짜가 2월 6일날 찍었어요. 그럼 제가 만약에 하루 전날에 혹은 이틀 전날에 3일 전날에 여러분 하이젠 R&M 5만원 가면 고점 매도합니다 라고 목표 매도가 문자를 보내드렸어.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5만원에 매도 주문 걸어놓겠죠. 그럼 뭐야? 50,900원까지 갔잖아. 그럼 본인들 거는 다 체결이 되고 빠지는 거야. 그쵸? 그러면 이거에 관련된 부분들을 제가 다 언제 말씀드렸다? 2월 3일날 말씀드렸습니다. 보세요. 하이젠 R&M 언제? 2월 3일이에요. 2월 3일날 찍은 영상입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그쵸? 이거 제가 뭐라고 해요? 들어보세요. 제가 만약에 하이젠이 기본적으로 만약에 5만원대까지 가요. 우리가 일단 매도를 해야 돼요. 왜? 여기서는 한번 쉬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얘기를 하죠. 5만원대 가면 매도를 해야 된다. 왜? 쉬어갈 자리다. 그래서 문자 5만원 사인 나가고 2월 3일날 이거 장중에 찍었습니다. 영상을 장중에 찍었지만 일부러 저녁에 올렸고요. 그쵸? 내일 고영 똑같이 제가 이런 식으로 고점 매도 자리를 드릴 거예요. 고영 같은 경우도 고점을 찍는다. 그러면 하락파동 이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자리에서 고점 매도 해야겠죠. 그게 내일이 될 수 있고 며칠 뒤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브리핑을 내일 장중에 다 진행할 거니까 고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한 번도 빠짐없이 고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이거 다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지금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죠. 천이서주식TV 제 개인 채널이에요. 이거 5만 구독자 될 때까지는 장중에 고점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저점 매수에 관련된 가격, 그래서 내가 오늘 보유해야 돼, 매수해야 돼, 매도해야 돼, 그거를 항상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010-311-5248로 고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매도에 관련된 준비, 매도에 관련된 대기를 한 번도 빠짐없이 꼭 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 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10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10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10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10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4월 8일 날 16만 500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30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죠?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